안녕하세요, 12월입니다. 제가 오늘은 사진 보정하는 거를 이렇게 실시간으로 말을 하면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이 사진을 보정을 할 건데 이런 사진은 일단 전체적으로 파란 톤이고 특별히 사실 보정을 많이 할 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쿨 톤으로 갈 거고 비비드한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째로 이게 밑에서 위로 찍은 사진이라서 각이 지금 살짝 안 맞습니다. 그래서 각을 최대한 맞춰볼게요. 이렇게 주고 안 맞춰도 되는데 맞추면 좀 보기 편해지니까 잘 안 잡히네. 그래서 수직이 안 맞거든요. 지금 수직이 안 맞는데 이게 이렇게 맞춰버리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너무 왜곡이 심해져서 한번 보죠. 요 정도만 살짝 잡아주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아까처럼 확 심하게 보정을 하면 왜곡이 너무 심해지니까 버퍼링 걸렸습니다. 제가 이거 집중을 해버리면은 말을 멈춰버려요. <laughs> 그게 문제입니다. 자, 일단은 어쨌든 사진의 느낌은 좀 좋죠. 이런 선들이 살짝 거슬릴 수도 있는데 이번에는 굳이 지우지는 않고 그냥 갈 생각인데 지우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방금 문득 들었어요. 좀 전체적으로 암부 좀 날리고 되게 선명한 느낌이면서 엄청 컬러감이 있는 사진. 제가 원래는 이렇게 대비감 있는 사진을 좋아하는데 이 사진 자체가 그렇게 대비가 있는 사진도 아니고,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비비드하게 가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노출을 더 밝게 해주고, 느낌 벌써 살고 있죠? 밝은 영역을 조금 조금 내려주고, 어두운 영역을 내린 이유는 여기 있는 요런 암부, 요 디테일을, 암부 디테일을 살리려고, 암부 디테일이 살아나죠? 그걸 조금 살려보려고 내렸습니다. 이렇게 올리셔도 돼요. 이렇게 올리면은 되게 그 청량한 일본 스타일의 보정, 약간 이렇게 올려버리면 엄청 그 밝은 느낌의 밝고 청량한 느낌, 이런 느낌도 좋죠. 이런 느낌도 굉장히 좋죠 지금. 좋은데? <laughs> 좋은데? 좋았어. 이렇게 가죠 이번에는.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. 이렇게 가보고 지금 이 vibrance를 좀 많이 올렸는데 이 사진은 좀 그런 느낌으로 갈 거기 때문에 되게 예쁘죠 지금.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어요 지금. 오, 됐어요. 자, 전, 후, 전, 후, 전, 후. 와, 끝났어요 이 사진. 이거 만질 거 없고, 제가 봤을 때 굳이 만질 게 없고. 아, 그리고 제가 보정할 때는 그냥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갑니다. 웬만하면 그냥 순서대로 내려가요. 이 사진은 보정할 게 크게 없어가지고 간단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컬러를 여기서 보통 파란색 컬러를 이렇게 민트색으로 밀어도 되는데, 살짝만 주고, 여기서 이 노란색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그죠? 파란색이랑 노란색이랑 약간 대비되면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노란색을 좀 진하게 줘볼게요. 노란색을 진하게 주고, 보라색은 없을 거예요. 지금 보라색 없고, 보라색 없고, 파란색이 또 너무 진해버리면 좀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라데이션을 살짝 줘볼게요. 어떻게 주느냐? 여기 채도를 살짝 내리고 마스킹으로 들어가서 하늘을 선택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자, 선형 그라디언트를 하고, 반대네요. 잠깐만. 여기서 마스크 교차, 선형 그라디언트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선택이 되죠. 이 윗부분만 좀 진하게 그라디언트를 주려면 여기서 dehaze를 올려도 되고요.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dehaze를 살짝 너무 또 진해버리면 이상해지니까. 됐습니다. 끝. 그 다음에 간단하죠? <laughs> 간단해요. 여러분들 좀 더 밝게 해볼까? midtone을 올리면 밝은 느낌은 나는데 이게 희뿌해져요. midtone을 이렇게 올리면. 그래서 여기서 요거를 좀 더 올려볼게요. 오, 좋아 좋아. 됐습니다. 끝났습니다. 자, 전, 후, 전, 후. 느낌이 확 다르죠? 요 그라디언트 들어간 거, 요 살짝 요렇게 그라디언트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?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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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시면 돼요. 너무 예쁘죠? 이게 좀 디테일이에요. 이번에는 요 색 보정을 컬러 grading tab을 넣을 게 없는 것 같아요. 화이트 밸런스도 잘 잡혀 있고, 화이트 밸런스를 굳이 더 만질 필요도 없고, 살짝 노란기가 있는데 잡을까? 완전히 쿨 톤으로? 이러면 완전히 쿨 톤이죠. 이러면은 괜찮은 것 같아. 이렇게 가죠. 가고 암부 만질 거 없고 midtone도 만질 거 없고 그냥 갈게요. 그 다음에 수차는 뭐 딱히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 넘어가고요. 여기서도 이걸 이렇게 밀어도 예쁜데 살짝만 밀죠. 살짝만 밀고 괜찮은 것 같아. 그죠? 아야, 잘못 눌렀어. 오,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파란 느낌, 이 쿨한 느낌 좋다. 다 했습니다. <laughs> 간단하죠? 보정 간단해요. 이 사진 같은 경우가 보정이 그렇게 어려운 사진이 아니었다고 생각이 들고, 여기서 좀 꾸미면 뭐가 있을까? 보통 이제 마지막에 저는 마스킹을 넣으면서 부분 부분 뭐 이렇게 만지는 편인데, 이 사진 같은 경우는 특별히 뭐 만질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특별히. 그래서 이 상태에서 포토샵으로 갑니다. 포토샵으로. 저는 보정을 좀 간단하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간단간단하게 뭐 어렵게 생각 안 하고 그냥 눈으로 보면서 전부 다 판단하는 편이고, 이번에 포토샵에서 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와이어를 지우는 게 되게 간단해졌거든요. 한번 제가 한 번도 안 써봤는데 <laughs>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, 지금까지. 여기서 케이블 이걸 여기서 선택하면 자동으로 지워진대요. 그래서 처음 쓰는 거야 지금. 솔직히 처음 써봐. 한번 보자. 좀 시간이 걸리네요. 내 컴퓨터 느린 건가? 3900X인데 그래도 좀 예전 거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데? <laughs> 이 정도라고? 아, CPU 바꿔야 되나? 저기요, 정신 차리세요. 죽었니? 야, 오, 됐다. 야, 깔끔하게 지워주죠. 야, 신기하죠? 간단하죠? 예전에는 막 이렇게 뭐 하고 했는데 간단하게. 이거 뭐야, 새 집이야? <laughs> 처음 봤어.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지? <laughs> 뭐 전 상관없고. 근데 제가 이거를 원래는 안 지우려고 했는데 이게 깔끔하긴 하거든요. 깔끔하긴 한데 이거를 고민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여기 배가 있잖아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쿨톤이고, 이 기둥에 있는 그림 자체가 좀 바다란 말이야. 이게 바다잖아요. 아마 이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하늘이랑 보면서 파란색으로 이렇게 어우러지라고 이렇게 그린 것 같아요. 근데 이 선이 옛날에 보면은 배에 이렇게 막 선들이 이렇게 쫙쫙쫙쫙 돼 있잖아요. 우리 타이타닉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뭐라 그러죠? 그 연기 나오는데 이렇게 막 줄이 막 이렇게 돼 있잖아. 뭔가 그런 걸 연상하게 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어서 그냥 이거는 살려놓는 쪽으로 할게요. 살려놓고 지우는 게 깔끔하긴 한데 일단 그냥 가볼게요. 있는 그대로. 그 다음에 사실 이 사진은 이 이상 뭘 만질 게 없어요. 뭐 만질 건 없는데 선예도를 한번 조금 올려볼게요. 전 선예도를 뭐 어렵게 안 하고 필터에서 선명효과 unsharp mask 들어가서 이봐, 별 차이가 없죠. 이미 선예도가 되게 좋은 사진이라서 해서 마스크를 눌러서 브러쉬 툴 여기서 요런데 그냥 내가 조금 선예도를 살리고 싶은 부위만 요렇게 조금 조금씩 해주는 편입니다. 근데 이 사진이 워낙 선예도가 좋게 나온 사진이라서 차이가 조금 있죠? 조금 요런데도 이렇게 해주고 됐습니다. 이거 말고는 진짜 보정을 더 이상 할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여기서 보자. 굉장히 비비드하게 하고 싶기 때문에 채도를 좀만 더 올려볼게요. 채도 좀만 더 올리고, 아, 됐어. 암부 좀 더, 암부가 없긴 한데 지금 암부 제가 이렇게 들어가는 요 그림자가 되게 예쁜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살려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냥 요런 느낌으로 갈게요. 요런 느낌으로 가고 큰 변화가 없죠. 큰 변화는 없습니다. 특별히 보정을 할 게 없어가지고 이러면은 끝났습니다. <laughs>